자, 안녕하세요. 연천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자, 오늘은 아, 뭘 하려고 그러냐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아, 철판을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삽날이 너무 많이 닳아가지고 삽날이 너무 닳았어요. 여기 보시면 엄청 얇죠? 한 오 밀리미터 남았나? 그래서 엄청 얇아요. 그래서 올해 이거 안 하면 아, 내년에 빵꾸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기본적으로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아, 영상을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저에게 힘이 됩니다.
우선은 아, 삽날 쪽에 좀 흙이 바닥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털게요. 그걸 좀 털어야 돼요. 그래서 삽날 이빨 들고 번쩍 들게요. 그래서 털어야 됩니다. 바닥은 다 털었습니다. 바닥은 다 털었고요. 이제 저거 센터를 맞춰서 센터를 맞춰서 깨야 되겠죠. 삽날을 내려야 됩니다. 조금만 더 옮기고, 이것도 청소를 해놨는데 옮기고서 제가 내려서 밑에를 사이즈를 맞출 거예요. 그거 밑에는 아, 잡아놨거든요. 일단 맞춰 볼게요. 바로를 해가지고 대충 어느 정도 맞춘 다음에 삽날 내려야 돼. 양쪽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주고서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하, 사이즈도 좀 넘어갔다. 좀만 더. 자, 대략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아, 이거 너무 많이 갔네. 좀만 더. 살짝.
제가 이제 완전히 내리면서, 내리면서 이제 더 정확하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아, 안쪽으로 더 가야 되는구나. 아, 살짝 뒤로 살짝 할게요. 요 앞에서도 보이거든요. 어느 정도 보이니까, 제가 어느 정도 보이니까 그걸로 한번 맞춰 볼게요. 어느 정도 맞춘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망치를 좀 치면서 맞춰 볼게요. 이때는 자가 필요하겠죠. 자. 앞쪽은, 앞쪽은 이게 닿는 부분 양쪽이 가, 이게 아루로 좀 달았, 달았어요. 일자로 쭉 오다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끝이라 아루로 달아서 들어갔기 때문에 이 앞쪽에서 재면 못 재니까 뒤쪽으로 사이즈를 재면 될 것 같아요. 뒤쪽으로 이 끝에만 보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아, 십 밀리미터 되네. 십 밀리미터. 그냥 십 밀리미터를 맞출게요. 이쪽 끝에도 십 밀리미터를 맞출게요. 그냥. 아, 십 밀리미터. 어우, 정확합니다. 정확해. 어, 정확해요. 됐습니다. 정확해요. 자, 이 상태에서 용접으로 하면 돼. 정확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용접을 하는 거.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이제 시동을 껐죠. 아, 시동을 끄고 용접하려면 시동을 끄고, 자, 이렇게 앞쪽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양쪽에는 많이 달아서 이 부분이 이게 앞에 있는, 아, 옆에 있는 것보다 더 많이 달았어요. 그죠? 보시면 아시다시피 살짝 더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쪽도 마찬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일 센티미터를 해가지고 십 밀리미터 이렇게 맞췄어요. 양쪽으로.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 시동만 꺼서는 되는 게 아니죠. 메인 스위치를 꺼야 되기 때문에, 자, 현대차는 자, 이렇게 메인 스위치를 꺼야 됩니다. 지금 요건데, 메인 스위치인데 지금 아직 전기가 살아 있어서 아, 불이 켜져, 켜져 있죠. 그래서 지금 시동을 메인 스위치 끄, 끄면 안 돼요. 진짜 꺼졌네. 자, 이제 아, 끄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저 위에 게 카바가 안 떨어져 가지고, 아, 카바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거 하느냐고 시간을 좀 많이 뺏겼어요. 이 카바가 이게 안 떨어져, 안 떨어지는 거야, 안 떨어져. 그래서 지금 하나는 뺐는데 하도 안 하다 보니까 하나는 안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거 이제 핫더블유 뿌려가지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다른 데 좀 용접 좀 하다가, 요거는 다른 데 용접 좀 하다가 할게요. 풀어야 돼, 풀어야 돼. 다른 데 용접 좀 하다가 해야지. 일단은 한 방씩만 더 체크를 해주고 튼튼하게 해주고서 해보겠습니다. 안쪽도 해야 되는데, 안쪽도 이쪽 충분히 했고, 이쪽도 떼어야 되는데 여기가 좀 잘 보이지가 않아서 여기 지금 아이고 못 풀었어요. 아이고, 이거를 이걸 못 풀어가지고 팔이 안다. 어, 여기 많이 떴네. 이쪽 많이 떠가지고 이쪽부터 떼어야 되는데 안쪽부터 하, 밑에가 많이 떴어요. 여기가 안쪽이. 그래서 제가 가급적 이 안쪽부터 떼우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팔이 안 닿. <laughs> 팔이 안 닿. 팔이 안 닿. 우와, 팔이 안 닿. 아, 이 카바를 떼야 돼. <laughs> 이게 될, 될래나? 아까는 잘 풀었는데 저쪽 거를 아직 아직 안 풀려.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이거 풀러, 풀어야지만이 할 수가 있어요. 아, 좀 뿌리니까 좀 낫네.
자, 여러분들 사 더블유는 필수예요. 사 더블유, 사 더블유 없어서 지금 좀 전에 하, 저 공구상에 갔다 왔어요. 아, 이제 잘 풀리네요. 어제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 제대로 못했습니다. 하다가 말았어요. 그래서 이제 저 카바를 띄고 이제 카바를 띄고서 <clears throat> 용접을 해볼게요. 어제 눈이 상당히 많이 오진 않았는데 많이 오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와, 좀 와가지고 용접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못했어요, 어제. 그래서 오늘 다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려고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 예, 제가 어제 흙을 좀 털어놨어야 되는데 조금 일부 털어놨었는데 아직까지도 많이 묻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용접하는데 좀 걸려 있어 가지고 걸려서 닦고 있습니다. 흙은 용접하는 데 있어서도 제일 안 좋죠. 얘네들이 제가 용접이 전문이 아니라 또 그냥 어깨너머로 배워서 하는 거라 정확히는 모르겠, 모르겠지만 흙이 있으면 얘네들이 붙질 않아요. 그래서 에이, 흙이 좀 붙어 있네요. 이쪽은, 이쪽은 물기만 좀 닦고 이렇게 제껴놔 가지고 여기서 다 보입니다. 이렇게 시야가. 그쵸? 요 아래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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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이죠? 요거를 떼올 거예요.
자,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한 번씩 다 이제 떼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돼요. 자, 이제 뒤에만 좀 떼올 거, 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장 힘든 부분입니다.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용접은 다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 안에도 보시면 다 됐고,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쪽에 한 번씩은 더, 세 번씩이죠. 세 번씩은 더 떼었어요. 여기도 그렇고 저 끝에도 그렇고 세 번씩 더 떼었습니다. 제가 이 철판을 음, 이천오백십짜리로 샀고, 이십이 밀리미터, 이십이 밀리미터 두께에, 아, 이백입니다. 폭은 이백, 이백에다가 저 길이는 아, 이 미터 오십일 센티미터예요. 이 미터 오십, 이천오백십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요 철판 가격이 중기장에서 삼십만 원, 삼십만 원에 했어요. 근데 제가 또 용접을 할 줄 아니까, 아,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하루,
아, 하루 정도 좀 용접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하루 정도 대략 그 정도 걸렸어요. 근데 너무 힘듭니다. 근데 저는 뭐, 음, 할 줄 아니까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 하실 줄 모르면 아, 이런 이제 용접하는 곳에 가서 하시는 게 좀 손쉽게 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이렇게 아, 요런 비용에 해서 음, 들었고, 만약에 이제 용접하시는데 가면은 대략 한 오십만 원 돈 받지 않을까 싶어요. 한, 한 사십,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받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게 현명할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아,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대만족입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